우리 술이 좋다.
좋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막투티비의 신입니다. 오늘은 아산에 있는 흑두부집을 찾아왔는데요. 기본 반찬이고요. 메뉴, 흑두부구이 한 판을 시켰습니다. 고소한 들기름에 구워지고 있네요.
자, shake shake 흔들고.
아,
오늘 마실 술은
옥수수.
생동동주. 자, 따르쇼. 와, 색깔 보소.
우리 술이 좋다.
좋다. <laughs>
대낮부터 막걸리 먹고.
아, 좋다.
아, 이게 옥수수 향이. 음,
음.
추가 반찬은 셀프입니다.
이것도 맛있다.
음, 그거 뭐야?
깻잎이야?
음.
깻잎?
깻잎 같진 않아. 뭐 장아찌 종류인데? 응, 깻잎이야.
<laughs> 깻잎 같진 않아. 응, 깻잎이야. 우리 막내 수고했어.
음,
좋다. 낮술은 애매비도 몰라본대요.
엠에이비 알아볼 필요 없잖아. 없는데 지금.
누나만 알아보면 되죠.
<laughs>
빙고.
음.
따라주는 사람도 없고.
원래 자작이 장수만 생겨.
아, 그런 거야?